<clears throat> 일단은 요러면서 <laughs> 지금까지 방송 안 키고 있어. 아, 젠장 큰일 났네 이거. 야, 먹어 먹어. 다 먹어. 이런 건 저 다 도움 되는 그런 거다. 야, 투기장 요런 거 굉장히 좋구만. 요 친구 잠깐만. 방어를 좀 올려야겠다. 방어. 빨리 와라. 지금 뭐하냐 지금. 어? 뛰어 뛰어 뛰라고. 어라? 벌써 오네. 그렇다면 일단은 여기 가서 이거 먹어주겠습니다. 예. 이런 거 다 좀 꼼꼼히 먹어야죠. 예. 턴 종료. 이거 좀 하고 갈까? 엘사의 성공. 예요. 아, 무조건 방어지. 죽으면 안 되니까. 이거 뭐야? 저런 건 필요 없죠. 예, 먹지 않겠습니다. 예. 이거 뭐야 저거? 데이터? 이쪽에 뭐가 있으려나? 아, 아무것도 없네. 그럼 바로 그냥 잡으러 가죠. 예. 야, 좋습니다. 일단 요 던전 문명이요? 뭐, 문명도 합니다. 예. 비욘드 어스 좀 했었죠. 예. 비욘드 어스 그때 보셨나요? 저 방송할 때? 2000 먹고. 뭐 요런 애들쯤이야. 예. 이거 누구지? 뭐지? 예, 라이징 타이드 좀 했습니다. 예. 혹시 저 할 때 그거 안 오셨었나? 그 라이징 타이드 할 때? 그거 좀 오래 했었는데. 이러면 이거 만화 좀 먹어, 예, 만화 좀 먹고 합시다.
For the first time in his adventure, Thomas came across something he could not fathom, and rather than drawing his sword, he went to find allies.
예. 아군을 찾아.
What is this foul magic? This is a question for wizards.
잠깐만, 얘를 뭐 죽이는 게 아니야?
퀘스트가, 필수 퀘스트가. 아, 다시 돌아가야 돼? 아, 이거 뭐야. 귀찮게 말이야, 또. 일단, 이러면은 다시 이쪽으로 좀 가보죠. 예. 일단 여기서, 잠깐만. 병력 한번 부르고. 아, 얘들, 캐러밴이 요 뽑은 애들은 안 데려다 주는 게 좀 약간 좀 크네. 마법, 부활 마법 있으면 좋을 텐데. 턴 종료. 일단 이쪽으로 가서, 예, 좀 애들 좀 부른 다음에 여기 가서 좀 대화를 좀 하겠습니다. 야, 이거 저기 부활 마법 설마 나오니? 아, 잠깐만. 요러면은 <laughs> 잠깐만. 요러면, 요 친구가 여기까지, 갈게요. 예, 가겠습니다. 저 부활 마법 무조건 배워야 됩니다. 저거. 예. 저 부활 마법은 헤이븐에 그냥 무조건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냥 무조건 배워야 돼요. 예. 시간 좀 걸리더라도 저 가겠습니다. 야, 뛰어가, 빨리 뛰어가. 시간 없다, 지금. 저건 저 무조건 배워야 되는 그런 마법입니다. 예, 절대로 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예. 야, 빨리 뛰어. 뭐하냐. 무조건, 배워야 된다. 예. 간 김에 병력도 좀 뽑고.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마법을 얘가 이제 배웠나? 배웠니? 야, 생각해보니까 나 지능이 안 되잖아. 아, 젠장. 아, 지능이 1밖에 안 돼. 아, 미치겠네. 이거 찍어야겠네, 이거. 아, 부활마법 저거 꼭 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어쩔 수 없이 저 여기 가야겠네. 아, 잠깐만. 잠깐만. 요거 모범 전문가에 마법 지식 플러스 5랑 요런 거 해준 게 있는데 요거 배워야겠네. 아, 어쩔 수 없이 배워야겠네. <clears throat> 일단 여기로 좀 달려가죠, 다시. 예. 아, 꼭 배워야 되는데, 저거. 못 오고요.
다 고용했죠, 이제. 예. 가겠습니다, 이제. 뛰어가, 뛰어가. 시간 없다. 좋은 기분님 어서오세요. 아, 저 부활 마법, 저 완전 필수인데. 아하. 지식이 안 돼서 못 배우다니. 저거 아, 저 마법이 그렇게 저 흔한 마법이 아닌데. 아, 저 너무 배우고 싶다, 저 마법. 헤이븐은 저 부활 마법이 완전 필수죠. 예.
By the tears, a flaming gate. I thought we had rid ourselves of every last demon.
이 대머리 이 친구 내가 어디서 본 거 같은데, 마스파르 이거 아카데미 할 때.
Demons? So close to Hammerfell.
기분 탓인가?
That would explain the elemental disturbance.
내가 얘를 어디서 봤더라?
But demons are far more dangerous than you realize. I would seek your uncle for help. There was a battle long ago here against demonic forces. Your uncle chased them off, leaving only one survivor.
Imaril! I know that girl! She still carries her mother's sword from that battle today.
You don't need your uncle for this, Lord Thomas.
글로리아.
I can help you go through this gate.
글로리아 얘는 이제 던전에서, 던전 이제 그 플레이할 때 제가 한번
Fire magic is my speciality.
Gloria, the risks are extremely high.
죽였었는데, 쟤는.
You always say the rewards outweigh the risks, do you not?
설마 이제 글로리아도 내 친구 되나?
I did. I do.
Under Southern Peak, we can find a shard of fire in the veins of lava. With it, I can open this fire gate.
I've no doubt about that, but I fear what you might find there.
Stay here, Masfar, and guard Broken Spear Pass. I will escort Gloria to
이제 무슨 조각을 찾으라고 하는데 얘를 따라가야 되나? 남부 산맥으로 향하기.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보죠. 턴 종료. 이 친구들 좀 보충을 좀 해주고, 그러면서 이 친구 이쪽으로 갑시다. 예. 뭐야?
By Elrath! If an apprentice can wield such power, Masfar.
야, 이런 애가 우리 저 던전 그런 애한테 졌단 말이야?
Here, somewhere down the mountain is the shard of fire we need. Come to the gate when you have it. I'll be there.
<clears throat> 일단 갑시다. 잠깐만. 뭐 따로 가는 건가? 아스카레의 조각 찾기. 일단 쟤는 저쪽으로 하고 저는 이쪽으로 들어가라는 소리 같은데. 일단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예. 들어가서. 이런 던전 친구들이야 뭐. 예. 빠른 전투로.
뭐 요 정도는 예, 죽을 수 있죠. 예, 괜찮습니다. 예. 이런 거 좀 다 먹어주시고. 턴 종료. 건물 뭐 하나 남은 거 하나 짓죠. 예, 요러면 이제 깔끔하게 좀 정리되죠. 아, 정리가 아니라 건설이 되죠. 하나 찾았네. 이러면 다시 또 돌아가야 되나? 하하, 진짜. 요거 히마매 세븐은 이렇게 맵을 왜 이렇게 좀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좀 돌아가게 만들었지? 일부러 이제 노가다를 좀 못하게 안하게 시스템을 좀 만들어놨는데 이거 퀘스트 하려면 어차피 또 노가다를 해야 됩니다. 이거 이게 무슨 저기 이게 무슨 저기 오립니까 이런. 예. 노가다를 안하게 시스템을 만들어놨는데 퀘스트상 노가다를 해야 돼.
Here's your artifact, Lady Gloria. Show me this trick of yours, then.
With pleasure, my lord.
길이 하나 생겼네. 요런 쪽으로.
What? The flames are back. By Elrath, what are you?
얘 악마야?
Fool! Are you afraid of the word? I am demon! I have planned for decades to steal Hammerfall from the Bloodsmiths. How appropriate that Conrad's own blood opened the gate to his order's demise.
얘 또 속았네. <laughs> 얘는 아주 그냥 속는 게 기본이노구만. 예, 머리가 엄청 나쁜데, 이 친구.
Bloodsmith? My uncle? Lies and infamy!
Your uncle has many secrets. To think that he gave the Morning Light sword to the Red Shield girl. Now, thanks to you, I know where to find my prize.
야, 글로리아가 악마였어? 얘는
Imaril?
저기 던전 그 걔네한테 죽었는데.
No! If you harm her, I will destroy you! Even your hell will not want you back!
Promises, promises, that's all you wolf know. Open your eyes. You're trapped. You
Thomas had unearthed a demon plot and faced the children of Sheogh without fear. But at this very moment, there was only one thing on his mind: saving
또 이모리를 또 구하러 가야 되겠구만. 잠깐만. 악마와 싸우기. 얘랑 싸워야 되는 건가? 이쪽 가야 되네.
재민양웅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쟤는 어디 가지? 일단 이쪽으로 좀 진행을 해봅시다. 여기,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뭐야? 이거 난이도가 제일 어려운 건데도 이거 별로 어렵지가 않네.
But the seven dragons! I will never catch them! I've been a fool, and Imiril is going to pay for my stupidity.
아, 이물이죠. 죽으면 안 되는데, 지금.
My only hope is that Masfar can hold them at Broken Spear Pass, and that he is not one of them.
그 대머리? 그 대머리도 혹시 악마인가? 아, 이제
Thomas, how could you be so blind? You find a nest of demons and you go at them alone. Have you learned nothing?
It was a trap.
You and traps.
요 친구가 좀 굉장히 좀 멍청하네요.
I am glad that you are alive, Thomas, but the men you lost are not coming back.
예.
I'm sorry, what can I say?
Sorry. We would have captured her if we had worked together, learned the names of every demon that murdered my parents and slaughtered my village. But you had to go alone, blinded by your pride!
Silence, Imiril! This is not the time to fight amongst family.
He hasn't told you the part yet, where the succubus made a claim on my sword. She knew its name.
I see.
요 이모릴이 뭔가 좀 악마랑 좀 연관이 좀 많은 것 같은데.
Glad that wizard Thorald killed her. This Gloria was certainly the mastermind behind the attack on your parents' blood forge. Your sword is the last they ever made.
If you would just let me know what's really going on, I would make far fewer mistakes.
It is time I take you to Hammerfall, jewel of the East, home of a thousand mysteries. You've earned the right to learn at least.
Following the very road he had made safe to travel, Thomas finally arrived at the magnificent city of Hammerfall.
요러면서 두 번째 맵이 끝나네요.
There were indeed wonders ahead and mysteries to unravel. And though his adventures had forged him into a man, nothing could have prepared him for the challenges he was about to face.
Wait, are you suggesting that Conrad Wolf was a bloodsmith?
I do not suggest anything. I only deal in certainties. These are the facts. One's heart.
그렇다네요. 예. 좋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두 번째 미션도 완료.